안녕하세요. 오늘은 저 포항 인근에 있는 내연산 선일대를 그리겠습니다. 가을이 깊어 지금의 계절은 겨울입니다만 얼마 전 보여줬던 내연산 모습은 아름답습니다. 오늘의 그림 수묵담채화, 오늘 그림은 먹으로 스케치를 하겠습니다. 그간 스케치는 붓펜으로서 선의 농담을 조절할 수 없었으나 이번에는 먹으로 먹의 농담을 조정하여 붓으로 스케치를 하겠습니다. 붓펜과는 조금 다른 모습의 스케치가 됨을 볼 수 있습니다. 스케치는 계속 이어집니다. 지금까지 그림을 보면은 붓과 먹, 수묵화입니다. 여기에 우리가 쓰이는 전통 한지를 더하면은 순수 한국화의 원래 모습이 될 것입니다. 우리 한지를 쓰면은 지금의 그림보다는 좀 더 풍부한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준비함에 있어 번거로움이나 A4 갤러리가 추구하는 미니멀리스트로서는 준비물이 많죠. 그래서 일단 이 수묵화의 분위기는 어떤 것인지 경험해 보겠습니다. 사진을 보듯이 그려야 할 것이 많습니다. 많은 선과 점, 많은 바위, 나무, 숲. 그리면서 느끼는 것은 어떠한 선들이 계속 반복되는 그 패턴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복잡하다 생각하지 마시고 그리다 보면은 그 내용이 반복으로 인해 그렇게 어렵지 않은 스케치를 할 수 있습니다.
사진을 관찰하고 또 관찰하며 스케치를 이어가되 스케치의 모습이 조금 거칠고 부족하다 하더라도 멈추지 말고 또 주저하지 말고 스케치를 이어갑니다. 먹으로, 먹붓으로 스케치를 할 때는 선의 농담을 조절하면서 스케치를 할 수가 있어 매우 풍부한 스케치, 깊이 있는 스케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종이는 약간의 그 풍부함을 채울 수가 없었습니다. 스케치를 한다는 것은 종이 위에 펜으로 선을 긋는 것입니다. 선을 긋고 난 뒤 색을 칠하는 방법. 선을 긋고 색을 칠하고 펜으로 선을 긋고 색을 칠하고 pen and wash 그리고 line and wash가 이럴 때 쓰이는 말입니다. 우리는 그런 것을 먹으로 그림을 그리고 색을 넣는다, 색을 아주 적은 양의 색을 넣는다 하여 수묵 담채화라 합니다. 모두가 같은 이야기입니다. 지금 이 그림에서 보듯이 그림을 그리는 과정의 순서, 선을 긋고 색을 칠하는 그 방법의 그림이 우리의 전통 수묵 담채화를 말합니다. 붓의 모양이 선을 긋기 좋게 만들어진 붓입니다. 붓의 모양이 선과 그리고 글을 쓰기에 적합한 모양의 붓입니다. 끝이 뾰족하게 만들어져 있어 선을 긋기가 쉽고 글씨를 쓰기가 좋습니다. 붓의 생김새가 그림의 전체 모습을 정하는 방향이 되었죠.
우리는 이 붓의 용도, 붓의 활용을 이해하고 충분히 그 표현되는 방법들을 다양하게 익힘으로써 멋진 그림을 만들 수 있습니다. 역시 한국화, 우리의 산수화는 수묵화로 그리는 것이 제격입니다. 소나무의 모습을, 멀리 있는 소나무의 모습을 소나무 잎을 그리면서 그 일정한 모양의 반복이 이어짐을 볼 수 있습니다. 소나무를 그리기 위한 특정한 마크가 만들어지는 것이죠. 마크 메이킹. 그리고 소나무 뒤에 수많은 잡목들, 가을이 지나 나무잎이 다 떨어진 가지만이 남아있는 잡목들을 일정한 붓의 타치로 나무들을 그려냅니다. 그 반복되는 패턴, 그리고 반복되는 무늬들은 우리가 마크 메이킹이라는 말로 대신할 수 있습니다. 이번 주제는 수묵화, 먹으로 된 붓을 먹으로 스케치를 하는 것으로 그 쓰여진 선의 농도, 그 농도의 중요성을 경험하는 기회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스케치를 바탕으로 하였으니 이후 색이 채워져가는 과정을 천천히 감상하시면서 우리의 그림 수묵 담채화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